안녕하십니까. 해도 안 되는 것을 설명해주는 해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성 갱년기의 가장 기본적인 증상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성 갱년기의 가장 기본 증상 중에서 열나고 땀나고 춥다, 이게 많습니다. 특히 여성들한테요. 열은 갑자기 훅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걸 조열이라고 합니다. 조열. 이 조열이 나는 원인은 혈액이나 진액, 즉 세포의 수분 같은 게 적어지면은 이 몸이 일단 건조해집니다. 이걸 한방적으로 음허라고 표현하는데, 음허라는 것은 혈액이나 진액 등이 부족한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자동차의 냉각수가 부족했을 때와 같이 열이 훅 나기 시작합니다. 이걸 화동, 화가 동한다, 화가 생긴다는 뜻이죠. 이 음허하면은 이 몸이 일단 건조해집니다. 요걸 한자로 줄이면은 뭐가 되냐? 조해진다 합니다. 화가 동한다. 요걸 한자로 줄이면 열이 생긴다. 이 음허화동을 두 자로 줄이면 조열하다, 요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한방에서는 기후현상을 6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풍, 바람, 한, 차다, 서, 덥다, 습, 습하다, 조, 건조하다, 화, 뜨겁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일단 건조의 조, 이게 나오는 이유는 혈액이나 진액이 부족해지면 이런 걸 이제 음허해진다, 이렇게 한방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요 정도만 나오면은 사실 건강한 편에 속하는 편입니다. 사람이 나이를 들어감에 따라 노화 현상을 겪게 되는데, 거기에 대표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현상이 뭐냐 하면 조직들이 건조해진다는 겁니다. 피부도 건조해지고 관절도 건조해지고 근육도 건조해지고 분비선도 건조해지고, 그러면서 이제 모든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이 건조한 현상만 있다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별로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굳이 치료 대상이 된다고는 할 수는 없고요. 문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 불편을 주는 증상, 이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몸에서 열이 나는 겁니다. 열이 난다, 화가 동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 화가 어떤 식으로 이제 동하냐, 갑자기 훅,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훅 열이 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보통 열이 나면서 땀이 납니다. 땀은 이제 우리 육기적으로 표현하면 습에 해당하는데, 이 습은 가장 기본이 어디서 시작했냐면 이 조에서 시작한 겁니다. 건조. 습하다고 해서 여기에 혹하면 안 돼요. 습하다고 해서 습이 많은 게 아니고요. 건조해져서 열이 나서 그래서 습이 생기는 겁니다. 땀을 빼고 이렇게 되면 몸에 좀 기운이 빠지면서 한기가 싹 몰려옵니다. 한기. 아, 춥다. 요런 게 이제 우리가 보통 여성 갱년기의 가장 기본적인 증상, 열나고 땀나고 추워요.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치료 방법을 보면은 양방은 호르몬 부족을 원인으로 보기 때문에 호르몬 요법으로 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근데 주의해야 할 것은 이 갱년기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호르몬 요법들은 장기간 임상 실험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호르몬이 나왔는데 2년 정도 쓰니까 좋더라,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최하 얼마? 5년. 5년 이상은 해야 됩니다. 5년, 7년, 10년 더 장기간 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많죠. 미국 FDA에서 승인을 받았는데 막 씁니다. 좋다고. 그 다음 한참 뒤에 또 안 좋다고 나오고. 그거는 뭐냐? 임상 실험 기간이 필요한 것보다 짧게 했다는 겁니다. 한방으로 보면은 제 개인적인 주장은 신수가 부족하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신수가 부족하니까 건조해지고 열이 난다. 근데 이런 것 중에서 어떤 것들이 또 있냐면, 갱년기 열만 있는 게 아니고요. 신수가 부족해서 열이 나는 경우는 우리가 보통 애들 성장통이라고 하는데 그때도 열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성장통이란 말보다는 저는 성장열이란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산후, 이런 건 이해하기 쉽죠. 애 낳고 하니까 우리 생식기, 자궁 이런 데서 과로를 많이 하고 출혈도 하니까 신수가 부족해집니다. 그 산후하고 갱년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보통 산후통이라는 거예요. 산후풍이라고 산후에 나타나는 통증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그 산후풍에 대한 고유한 증상들이 몇 개 있습니다. 관절이 쑤시고 아프다든지 몇 가지 있는데 그런 거 빼고는 갱년기하고 산후 증상이 거의 비슷합니다. 산후 우울증도 있고 갱년기 우울증도 있고 산후에도 열나고, 제가 산모들 가끔 자기가 애 낳고 난 뒤에 열이 나요 이렇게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얘기해 주냐면 그거 나중에 갱년기에 또 나올 겁니다 그러죠. 왜? 자궁생식기 쪽이 약해진 거는 원인이 똑같거든요. 그 차이점은 뭐냐면 산후라는 거는 애 낳고 난 뒤에 좀 일시적으로 생긴 허증입니다. 요거는 한 몸조리 좀 하고 나면 그냥 없어져 버려요. 갱년기는 그렇지가 않죠. 갱년기는 우리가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이제 노화로 생기기 때문에 좀 지난다고 없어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오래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한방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갱년기 원인으로 보는 게 이 감기울결이라는 것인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육기로 보면 신수 부족한 거는 조해서 열이 생기는 거고, 감기울결은 스트레스 등으로 열이 받아서 건조해지는 겁니다. 순서가 반대죠. 이거는 기본 갱년기 그 원인이 신수 부족에 스트레스라는 다른 원인 하나 섞이는 겁니다. 이걸 상잡이 되죠. 그 차이는 뭐냐면 신수 부족은 가장 기본적인 원인이고 감기울결은 기본 원인에 또 다른 원인이 섞인 상잡이라는 것입니다. 감기울결에는 우리 보통 가미소요산이란 처방을 많이 사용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감기울결설을 제가 좀 반대하는 편입니다. 제 개인적 의견이지만 이 감기울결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신수가 부족하다 그러면 대책은 뭡니까? 간단해요. 신수를 보충해주면 됩니다. 이게 뭡니까? 정면 돌파에 해당하죠. 그 신수 부족을 해결하는 게 바로 이게 정면 돌파에 해당합니다. 그럼 정면 돌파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감기울결 같은 꼼수가 등장할 수가 없죠.
그런데 왜 꼼수가 이렇게 등장할까? 이 신수를 보하는 기술이 상당히 좀 고급 기술에 속합니다. 우리 한방적으로 신수를 보하는 대표적인 처방이 육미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그럼 신수 부족과 육미, 이 정도 수준으로는 신수 부족을 잘 채우지 못합니다. 특히 누구? 여성, 노인 이런 분들은 그 정도 매뉴얼로는 안 됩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기술과 매뉴얼이 있어야 이 신수 부족을 잘 채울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 신수 부족을 잘 채우면 간기울결을 주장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 간기울결, 이거는 중국에서 넘어온 이론 같긴 한데요. 원래 한방 고전에는 그렇게 있는 이론은 아닙니다. 어디서 나왔는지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이런 게 중국의 영향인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갱년기 종류를 이제 치료적인 측면에서 나누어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평소 건강한 경우, 다른 질병이 없는 경우, 첫 번째가 하나 있고, 다른 한 가지는 기존에 자기가 어떤 질환을 보유하고 있거나 잠재적으로 보유한 경우, 여기에다가 이제 기본 증상이, 즉 갱년기 증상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평소 건강한 경우를 보면 대체로 추위를 안 타고 소화장애도 별로 없고 만성 피로도 없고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게 가장 갱년기 치료의 초급 수준입니다. 초급. 갱년기 치료의 그 입문 수준, 그리고 이 논문 수준. 이 논문은 원인이 보통 하나인 걸 주로 다룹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질환은 없고 평소 건강한 분들에게 좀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 하나의 원인이니까 갱년기에 뭐가 좋다, 그게 어떤 성분이 있어서 좋다, 이제 주로 요런 게 많죠. 그런 논문으로 이제 건강식, 기능식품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엔 좀 복잡해지는 게 뭐냐면 자기가 기존에 어떤 질환들을 이게 보유하거나 아니면 잠재적으로 갖고 있는 경우입니다. 내가 몸이 좀 안 좋은데 거기에다가 우리 갱년기 증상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면은 내가 몸이 냉하다, 이런 분들은 열이 나도 이 건강한 사람들 열 나는 것하고는 또 다르게 나타나요. 이 건강한 분들은, 즉 추위를 안 타고 이런 분들은 그냥 얼굴 쪽으로 가슴 쪽으로 열이 난다, 그거 있고, 더위를 탄다, 그렇기도 하는데, 몸이 평소에 냉한 분들은 위로는 열이 나고 상열, 밑으로는 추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추위와 더위를 둘 다 타게 돼요. 그 다음에 소화력이 부족하다, 이런 분들은 갑자기 이제 소화력이 떨어지면서 더 잘 체하거나 설사를 잘한다거나 위장질환이 생깁니다. 이거는 이제 소화기, 즉 비토가 약해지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2번 같은 경우는 여러 병인이 섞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한자로는 그냥 서로 섞인다, 상잡이라고 하는데, 요거 치료하려면은 우리 기본적으로 갱년기 치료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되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잠재하고 있는 질환들은 거의 모든 질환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질환 치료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니까 사실 갱년기 치료가 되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기본적인 갱년기 치료도 이런 주장 저런 주장이 있습니다. 썰이 난무한다는 거는 치료가 또 잘 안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결론은 뭐냐? 갱년기 치료는 결국 다 알아야 되고 종합예술이고 논문으로 처리하기가 힘듭니다. 논문은 병인이 섞이지 않고 병인이 딱 하나 있는 거, 그런 거 다루는데 맞는 거지, 여러 가지 병인이 섞여버리면 논문으로 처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인공지능으로 의사하겠다, 왓슨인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건가, 왓슨인지 그게 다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논문으로 자꾸 자료를 받아서 그걸로 해보려고 하니까 이런 상잡 치료는 못하는 거죠. 왓슨은 출발부터 실패하게 돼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자기들이 몰라서 그랬던 거죠. 이번 시간은 갱년기의 가장 기본적인 증상, 그리고 왜 치료하기가 힘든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안녕히 계십시오.